백미러로 보는 세상. 다선 김승호. 멀리 보이는 것이 실상은 가깝다. 눈으로 다가오고 펼쳐지는 그 세상의 사물을 뒤로 뒤로만 자꾸 밀어내며 앞을 향해 달린다. 문득 돌이켜보는 지난 모습들, 목적지를 향해 질주하며 옆도 뒤도 보지 않고 내달리던 모습이 저무는 석양에 붉게 다가와 마음을 주무른다. 보지 못했던 사각의 모습과 이야기들이 못내 아쉬운 듯 내달리는 내 자아에게 물음표를 던진다. 잘 살고 있냐고, 잘 보고 있냐고, 잘 달리고 있냐고. 크게만 보던 세상을 작게 보이는 백미러의 모습 안에 담긴 전경으로 나를 돌아보는 계기를 삼아 본다.